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 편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붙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기를 원하노라. 셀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예, 뭐 왕인 다윗이 전쟁에 출정하고 있는데요. 왕이 전쟁을 앞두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소에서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그런 이후에 출정식을 앞두고 오늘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신 기도하는 중보 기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뭐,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싸움에 나가기 전에 또 우리 앞에 닥치는 여러 가지 커다란 시련 앞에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을 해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왕인 이 다윗을 위하여서 백성들이 기도할 때에 큰 전투 그리고 시련이 앞에 있지만 그럼에도 다윗이 그랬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또 하나님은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백성들이 기도할 때에 이렇게 말을 하죠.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를 부를 때에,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님은 왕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또는 서로가 우리가 각 사람을 위해서 대신 누군가를 위해서 혼란에 빠진 사람, 어려움에 처한 성도, 상처 입은 성도, 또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 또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성도, 또 실족한 성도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누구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부를 때에 응답하신다고 하는 것. 그런 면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누구누구를 구원하소서라고 이 시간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는요, 무엇보다도 준비하고 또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의 깃발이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승리한 사람만이 깃발을 꽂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도의 깃발을 꽂아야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백성들과 왕이 우리에게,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기도하는데 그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준비해야 할 최첨단 무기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죠. 이 최고의 그 전투력과 국방력을 자랑하는 나라가 지금도 다스리고 또 우리가 그 위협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커다란 전투를 앞두고 다윗이 출정하려고 할 때에 백성들이 모여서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조찬 기도회, 비상시국 기도회, 이거를 하는 것이에요. 왕을 위해서 왕의 안위와 승리를 하나님 주옵소서, 이렇게 도움을 하나님께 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시편 이십 편은요, 제왕시예요. 왕을 위한 기도. 그래서 통치자이자 수장인 다윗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왕도 하나님 앞에 전쟁을 앞두고 기도하는 것처럼 또 백성들도 왕이 전쟁을 이끌어갈 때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처럼 서로를 위한 기도는요, 이거는 의무사항이에요. 그런 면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왕을 위한 백성들의 기도를 보면은요, 뭐 단순해요. 하나님, 왕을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또 왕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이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고, 이게 너가 이제 다윗인데요. 당신을 도와주시고 또 당신을 붙들어 주시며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당신이 드린 소제를, 뭐 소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다윗이 기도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당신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제사를 또한 기도를 받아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백성들은 왕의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여 달라고 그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승리하기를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당연하지만 뭐 나가든지 말든지 또 뭐 승리가 주어든지 말든지가 아니라 아주 일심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왕도 하나님 앞에 번제로 제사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백성들은 이 왕을 통해서 왕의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정말 저 다윗에게 하나님 승리를 허락해 주옵소서, 또 왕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마음의 소원을 저의 계획을 이끌어 주셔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내용의 이 백성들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은요, 무엇보다도 철저하게 이 세상에서 가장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전쟁적인 상황에서 있어서요, 하나님 앞에 가장 무엇보다도 이 다윗이 요구하고 또 백성들이 요구하는 것은 기도로 무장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전쟁의 승패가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말과 병거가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죠. 사람들은 최첨단 무기, 또 병거, 사람, 인생, 그 다음에 그 물리력, 힘 이런 것에 그 온 힘을 다하고 있지만, 그러나 오늘 시인은 뭐 백성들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준비가 무엇일까? 하나님께 우리가 어려움 앞에, 인생의 시련과 어려움 앞에 무엇으로 우리가 의지하고 또 나아가야 될까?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한다. 그 당시에 다윗 시대의 병거와 말은요, 최고의 기동력과 또 최신 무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오늘 백성들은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뭐 나라마다 자기의 전투력을 공군력 또는 뭐 어, 빠른 기동력, 그리고 어떤 무기, 또 잠수함, 또 핵, 뭐 여러 가지 최첨단 무기를 자랑하고 군사 퍼레이드를 하는데, 오늘 믿음의 사람들은 그거를 무력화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이 싸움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던, 그래서 엄청나게 그 사람들을 조롱하고 비웃었던, 다른 사람들은 뭐 도저히 싸울 엄두를 못 내고 있을 때 이 조그마한 꼬마아이가 형을 저 형의 그 어, 면회를 갔다가 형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갔다가 그런 조롱거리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대신해서 싸웠던 그런 소년이 있었습니다. 뭐 다윗이라고 하는 소년. 그 소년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이 미터가 넘는 그, 그 엄청난 괴력을 자랑하는 그런 장수를, 골리앗 장수를 어떻게 이겼습니까? 칼과 단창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으로 어, 나아가서 이겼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아무리 어떤 모든 것을 다 갖추었어도 허망하게 이기고 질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가졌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기기도 하고 또 뚫리기도 해서 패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다윗을 위하여 백성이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역대하 이십 장에도 유다왕 여호사밧이 모압과 암몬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럴 때에 그가 그, 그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기도하며 또 백성들에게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함께 기도할 것을 권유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가장 위험에 닥쳤을 때 여호사밧 왕이 취한 행동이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여서 간구하고 금식하며 또 공포하면서 기도할 것을 요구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께서는 모압과 암몬이라고 하는 것은 숫자적으로도 이스라엘 유다가 싸워서 이길 그런 숫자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로 정말 백 대 영, 뭐 전혀 가능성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은 그 왕과 백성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역대하 이십 장 이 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보면 오늘 여호사밧 왕이 이길 수 없는 그 싸움을 하나님께서 정말 스스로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그래서 그들이 손쉽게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모압과 암몬 그 어떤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공격해 올지라도 모든 열방을 다스리시는 통치자라고 하는 것. 하나님은 또한 모든 환난 가운데 부르짖으면 들으시고 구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또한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또 지금은 우리가 사실은 이 코로나라고 하는 그 엄청난 그런 파워를 자랑하는 또 전파력을 자랑하는 어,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의 전쟁 가운데 우리가 있잖아요. 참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백신도 개발하고 또 나름대로 어, 방역도 지켜가면서 하지만 또 다른 변이가 생기고 또 이 공포와 두려움에 엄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바를 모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도 주시고 피할 길도 주시고 감당할 능력도 주시고 또한 그래도 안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셔서 점차로 이 확산세가 줄어들고 우리의 일상이 조금씩 조금씩 앞당겨져서 회복되는 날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다스려 주셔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맡겨야 하나님 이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오늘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실 줄 안다고 하는 것. 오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하는 왕과 백성들에게 평강의 복을, 승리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한다는 것은요, 오로지 여호사밧 왕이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전쟁을 나아가기 전에 성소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처럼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로 준비하여서 이 어려움의 때를 잘 이겨나가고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최첨단 무기가 아니라 자기의 건강, 자기의 뭐 능력, 자기의 뭐 어 그런 주변의 배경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것들을 다 무력화할 모든 것은 기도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한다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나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꽂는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어려움의 때를, 이 어려움의 때를 우리는 흔한 비유로 그것은 터널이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언젠가 우리에게는 이 터널의 끝이 보일 것입니다. 지금은 어둠 가운데 보이지 않지만 점점 점점 그 끝을 향하여 나아가리라고 그렇게 믿고 정말 여러분과 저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늘도 하나님께만 응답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 은혜가 오늘 다윗처럼 또 백성들처럼 함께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